야! <laughs> 어? 어. 아따. 정말 작다. 상목자리로 한번 가보자. 그래. 붙어 있어. 아이고. 조금 깊은 상목이 붙어있네. 잘 가라. 아, 또, 또 달리네. 또 때리고, 또 때리고. 두 번 때렸네. 오, 자, 여기는 사이즈가 나쁘지 않네. 너무 늦어갖고 나가기도 그래서 나와봤는데 고긴 들어있네. 또 때리고 또 때리고. 아, 때렸어. 어우, 나쁘지 않네, 애들이. 사이즈들이. 오, 따. 트로이 엠버믹스 나쁘지 않아. 오, 이것들이 schooling 돼 있네.
어, 사이즈들이 다 나쁘지가 않네, 여기 애들이. 오, 우, 아, 넌 잘다. <laughs> 어휴, 잘 가라. 받아 먹었습니다. 오우, 쫙, 우우. 음, 해가 아직 많이 남았네. 저 얕은 가생이 다 붙어있을 것 같아. 이쪽에도 그렇고. 아우, 너무 잘어. 진짜 잘어. 가라, 잘 가. 너무 잘어. 에이구. 그래도 먹성들은 좋네. 자, 잘 가라. 지금 물이 빠른 공격으로 minnow를 쳐봐야 돼. 야, 요거 아주 엄청 많이 잡았네. 요걸로 한 발로. 아, 트로이 트리플롬 엠버믹스. minnow를 한번 쏘봐. minnow를 minnow 쑤시면 될 것 같아. 얕은 곳에서 반응 좋은 넘버 세븐을 먼저 써야. 꽈배기 매듭 한 여섯 바퀴 정도? 음.
넘버 세븐이 뭐가 있나 보자. 넘버 세븐 핑크 피티. 음, 이번에 새로 나올 자석 케이스. 여러분. 자, minnow. 요런 얕은 데서는 여기 최고죠, 아주 최고. 넘버 세븐. 여기 수심이 꽤 나오네. 바로 때릴 것 같은데 안 때리네 또. 시간 돼야 때리려나? 깊은데 여기. 오, falling bite. 오, falling bite. 아, 뭐 조그만 녀석이 그냥. 응? 떨어지자마자 때렸네. 넘버 세븐 오이에스 피티. 어, 이거 눈썹도 그린 저거네. 왜냐면 이제 포장하고 뭐 그런 거 하다가, 예? 택배 포장하고 할 때 눈알 없고 뭐 상태 안 좋은 거, 응. 넘버 세븐 오이에스 피티 그런 거만 제가 쓰는데, 잘 가라. 제가 쓰는데 뭐, 어, 그, 그치, minnow가 커. Minnow가. 넘버 세븐 오이에스. 어우, 지, 어우, 오늘 좀 최고 사이즈네. 응? 오늘 좀 깊으니까 큰 것들 들어있나 보다 여기. 오늘 나온 것 중 일단 현재 가장 크네. 응? 오, 사이즈 좋아. 머리에서, 어우, 야. 예, 이쁘다.